2월 22일 토요일입니다. 토요일 오전 8시고요. 이번 달도 지난달과 동일하게 키움 전체에서 상위 1%였네요. 키움 전체에서 상위 1%라는 거는 대한민국에서 어플을 가장 많이 쓴 증권이 키움이기 때문에 어쨌든 나름 상당한 그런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너무 기분 좋고요. 지난달도 상위 1%, 이번 달도 2월 20일까지 기준으로 상위 1%인데요. 일단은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일단은 올해는 정말 투자를 반드시 너무너무 잘하고 말겠다 이런 각오와 함께 그렇게 최대한 실천을 하고 있는데, 물론 일하다 보면 수익이 20%인데도 불구하고 못 팔아서 일 끝나고 보면 수익이 한 10% 빠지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. 어쨌든 미국장 좋지 않습니다. 현재 다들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성공 투자하세요.